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월 27일 상장하는 미래반도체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고 상장일 유통물량과 주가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270만 주, 일반 투자자에게 90만 주가량 배정이 되었고, 일반 투자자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청약 건수는 약 11만 7천 건이 들어오면서 균등은 기본 3주에 83% 확률로 4주까지 배정이 되었습니다. 증거금은 2.5조 원가량 들어오면서 비례 경쟁률은 1876대 1, 한 주를 추가로 배정받기 위한 금액은 563만원이 필요했습니다. 파킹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약 1,100원 정도는 상승해줘야 비례 청약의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은 24.94%로 기존 3.81%에서 6배 이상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최근 수요예측 대비 확약이 크게 증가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20.27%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176억 원입니다. 최종 확약이 크게 올라가면서 유통 가능 금액을 많이 줄였고요. 기존 주주가 없으면서 유통 물량이 100억대인 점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까지 미래반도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래반도체와 가장 비슷한 기업은 삼성의 물량을 받아 판매하는 SAMT인데 비교 당시와의 주가는 별 차이가 없고요. SAMT의 PER을 적용한 미래반도체의 이론상 적정 주가는 6,217원가량으로 공모가 대비 아주 약간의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상장일 유통 물량이 100억대이며 기존 주주가 아예 없고 확약도 꽤나 높아진 상황인 점, 지난번 상장한 한조 라이트메탈과 TEMC가 둘 다 공모가 이상으로 올라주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수급이 몰리면 좋은 가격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손실은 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은 챙겨갈 수 있을 듯 합니다. 상장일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월 27일 미래반도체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